하나, 둘, 셋! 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네, 모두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페라, 뮤지컬을 포함하여 각종 공연이 가능한 벽강아트센터에는 전시관, 박물관, 대형 연회실을 비롯한 다양한 공연 관련 시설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연장 내부는 일 층 천백이십 석과 이 층 육백 석의 지정석을 포함하여
오늘 내외 귀빈 여러분들의 축하 속에 개관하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따뜻한 성원에 보답하는 길은 대학 본연의 사명을 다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지역과 함께 공동 상생을 하면서 지역의 미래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화 시대가 요구하는 인재 양성의 요람이자 인류 번영을 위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창조하여 내외 귀빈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배우가 된 느낌 됩니다. 아, 정말 그, 어, 경운대학이 걸어오는 길을 보면, 아, 교육의 여러 가지 그 여건이 어려울 때도, 어, 정말 사학으로서, 어, 그 역할과 책임, 또 주저없이 모든 것을 전부 던졌다 이렇게 봅니다. 어, 다른 사람이 머뭇거릴 때 여기는 투자를 했고, 또 우리 박중광 이사장님, 벽강 선생, 또 김항자 총장님, 에, 개인의 모든 것을 여기에 던졌습니다. 그런 결단과 용단에 대해서, 어, 지역 정부를 책임지고 있는 지사로서 참 고맙다는 말씀을 특별히 드립니다.